자, 반갑습니다. 강길용입니다. 5월 21일 수요일 데일리 야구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경기는 두산 하나가 조금 사고를 치고 나머지 모든 경기들이 들어와 주면서 적중률은 90%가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력과 부주력 배팅들이 잘 들어와 줬는데 오늘도 어제 기세 이어서 좋은 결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SSG의 경기입니다. 자, 두산의 선발은 최민석입니다. 최승용의 손톱 부상으로 인해서 좀 구멍이 난 로테이션에 대체 선발로 나오게 되고요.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16번입니다. 신인급 투수고 퓨처스에서 성적은 좋습니다. 4경기 나와서 방어율이 0.75, 나쁘진 않은데 이게 2군과 1군의 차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연패 중인 상황에서 심리전 부담감을 가지고 뛴다? 저는 호투 기대치 높게 잡지 않습니다. SSG의 선발은 앤더슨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 9경기 나와서 3승 2패, 방어율은 2점대, WHP는 0.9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는 NC전 6이닝 2피안타 무자책을 기록했는데요. 완벽하게 컨디션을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 두산전 나와서 조금 부진한 경기가 있긴 했지만 그때 당시하고 지금의 페이스는 비교하기 어렵습니다. 작년에 두산 상대로 두 경기 나와서 2승이 있기 때문에 상성 우위도 존재합니다. 자, 두산은 직전 경기 잭로그가 나왔는데도 전영준한테 패배를 했습니다. 수비 실책과 타선의 집중력 저하가 있었는데요. 주말에 안 좋았던 분위기가 그대로 연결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불펜도 소모도가 있는데 오늘 경기는 신인 선발 투수가 이닝을 길게 못 먹는다면은 이거 불펜 싸움까지 가서는 답도 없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투타에서 팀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반등의 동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봅니다. SSG는 전영준이 나왔는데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기세로 앤더슨까지 이어지게 됐는데요. 최종 복귀하고 확실히 타선은 분위기가 올라왔고요. 불펜에서도 두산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수준의 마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팅의 포인트는 신인과 베테랑 외인의 맞대결, 선발 투수의 차이가 확연하고 최근에 팀 흐름이 두산이 실책으로 완전히 맛이 가있고 SSG가 흐름이 나쁘지 않다. 그리고 두산의 득점 기대치가 낮은데 불펜 소모도까지 있어서 이거는 신인 선수의 데뷔전 등판 자체가 저는 두산의 리스크라고 보고요. 어제 SSG가 이겼는데 오늘 진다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변 가능성은 좀 낮다 보고 투타에서 저는 SSG 쪽에 확실히 좀 기울어 있는 경기라 보고 SSG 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 금액을 크게 가는 거는 좀 비추천드리는 게 어제 두산으로 부러졌는데 오늘 또 SSG로 부러진다. 이것도 맛이 갑니다. 그래서 금액은 꼭 조절을 해야 되는 좀 재수없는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경기는 롯데 대 LG의 경기입니다. 자, 롯데의 선발은 나균안입니다. 이번 시즌 9경기 나와서 방어율은 4.6, WHP 1.66, 퀄리티 스타트는 단 2경기 기록했습니다. 기복이 심한 피칭을 보이고 있고 최근 2경기는 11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홈에서는 그래도 원정보다는 페이스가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호투 기대치가 낮고 뭐 로테이션에서 아웃은 되지 않았지만 안정감은 부족하고 볼넷 허용, 장타 허용 모두가 다 되고 있지 않습니다. LG의 선발은 임찬규입니다. 이번 시즌 9경기 나와서 방어율 2점이 넘지 않고 WHP는 1.07, 퀄리티 스타트는 7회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3경기 연속 6이닝 이상 3자책 이하 경기를 하고 있어요. 상당히 흐름이 좋고 작년 롯데 상대 피안타율은 다소 높았지만 실점 억제 능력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임찬규의 리듬과 경기 운영 능력 이런 거 고려했을 때는 오늘 호투 기대치 높다라고 봅니다. 자, 롯데는 나균안의 기복 있는 피칭에 더해서 뭐 불펜 리스크가 분명히 있죠. 그리고 수비 리스크도 있고, 그래서 나균안이 이닝을 길게 못 먹으면은 결국은 불펜에서 사고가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선은 뭐 LG 선발 불펜 상대로 어제는 점수를 좀 내긴 했지만 그거는 또 특정 선수들한테 점수를 낸 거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폭발력 있는 득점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LG는 전날 경기에서 오스틴이 결장했고 박동원이 휴식했음에도 불구하고 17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타선 전반에 활력이 살아났는데 이게 주전 자원들이 아니라 뭐 백업 자원들의 활약도도 너무 좋아서 지금 LG의 타선 기대치를 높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윤성빈이 강판되고 나서 뭐 어제 경기를 빠르게 장악을 했는데 그 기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배팅 포인트는 선발 안정감에서 임찬규가 나균안보다 월등히 높고요. 팀 분위기는 어제 전날 대승을 기록하면서 흐름을 탄 상태입니다. 타격은 오스틴 박동원 없이도 17득점을 기록했는데 오늘은 박동원이 또 뛰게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타선 폭발력을 주목하면 될 것 같고, 뭐 불펜이 특정 선수들이 롯데가 나쁘지 않은 선수들이 있는 건 맞지만 이게 전체적인 뭐 마운드 운영으로 따지면은 그래도 LG가 좀 우세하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은 임찬규가 나오니까. 자, 그래서 LG는 선발 타선 우위로 경기 흐름을 주도 가능하고 롯데는 초반에 나균안이 무너지면은 뭐 여기 또 대량 실점하고 경기가 빠르게 넘어가고 뭐 필승조는 나오지도 못하고 끝날 겁니다. 그래서 임찬규가 갑자기 막 많이 무너지고 이런 것만 아니라면은 뭐 내일 LG 승 무난하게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삼성의 경기입니다. 키움의 선발은 하영민입니다. 10경기 나와서 4승 5패, 방어율은 5.26, WHP는 1.57, 퀄리티 스타트는 5경기를 기록했습니다. 극심한 기복형 투수인데요. 삼성 상대로 올 시즌에서는 원정 나와서 3이닝 강판 한번 당했습니다. 하영민이 홈에서는 그래도 좀 잘 던지는 편인데 삼성과의 상성도 좋지 않고 기복이 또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홈이고 뭐고 없습니다.
자, 삼성의 선발은 후라도입니다. 시즌 10경기 나와서 3승 4패를 기록 중이고 방어율은 2.47, WHIP는 1.13, 퀄리티 스타트를 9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선발의 정석이죠. 이닝 소화 능력, 볼넷을 덜 주고 경기 운영을 잘한다. 뭐 요거를 정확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KT전은 6이닝 2피안타 무자책 호투를 기록했고요. 키움전에서는 개막전 등판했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6이닝 2자책으로 퀄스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키움이 푸이그가 이탈하면서 타선이 약화됐기 때문에 키움 상대로 호투 기대치 높습니다. 자, 키움은 불펜진이 전반적으로 약체인데요. 리드 상황도 어제도 지는 거 보면은 지금 어떤 경기를 이길까 싶어요. 푸이그 타선 이탈하고 나서 뭐 집중력이랑 장타력 모두 하락했고 하영민이 길게 끌어주지 못하면 불펜들이 나와서 뭐 택도 아닌 경기를 치를 겁니다. 길게 끌어준다 하더라도 못 버틸 가능성이 있어요. 자, 삼성은 타선의 기세는 조금 꺾인 듯 했지만 뭐 구자욱이 살아나면서 좀 폭발력 있는 모습을 그래도 어제 좀 보여줬고 불펜 역시 불펜이 너무 불안한데 일단 오늘은 후라도가 나오니까 좀 길게 던져줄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믿고 볼 수 있다. 마운드 운영에서는 키움보다는 오늘 삼성이 훨씬 운영하기 쉬울 거고 타선 집중력도 상대 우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배팅 포인트는 선발 투수의 이닝 소화력 차이가 저는 있다라고 봐요. 하영민이 뭐 홈에서 긁힐 수도 있지만 긁힌다 하더라도 후라도의 기대치가 훨씬 높고 키움 불펜이 어제 뭐 다 나와가지고 졌습니다. 그리고 타선도 약화됐고 수비 집중력도 상당히 좋지 않았어요. 자잘한 뭐 수비 미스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 야수진들이 더 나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인 투타 운영 구도에서 삼성의 우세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키움은 하영민의 기복, 불펜 약세, 그리고 수비 미스, 타선의 침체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엔간하면 삼성 승이 나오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삼성 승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는 오릭스 대 치바롯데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릭스의 선발 투수는 미야기입니다. 시즌 7경기 나와서 2승, 방어율은 1.98, 모든 경기를 퀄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두세 경기에서 약간의 실점이 좀 동반되긴 했지만 여전히 뭐 리그 정상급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치바롯데 상대로는 이번 시즌에 8이닝 10K 1자책 완벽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작년에 치바롯데 상대로 5경기 나와서 4패 기록했는데 이거는 뭐 잘 던지고 타선의 지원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4패를 한 거고 오늘 경기도 뭐 타선의 지원이 미야기 나올 때마다 좀 덜 하긴 하지만 그래도 미야기의 호투 기대치는 있습니다. 뭐 많은 실점을 한다든지 이러지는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치바롯데 선발은 니시노 유지입니다. 자, 시즌 성적은 5경기 나와서 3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방어율은 3.86, WHP 1.29, 피타율은 2할 8푼입니다. 평균 5에서 6이닝을 2, 3실점 아니면 4실점 정도 하는 3, 4선발급의 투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릭스 상대 방어율은 이번 시즌 나쁘지 않습니다. 1.64로 의외로 상승 나쁘지 않다. 하지만 최근 3경기 연속 피홈런을 맞고 있고 장타 허용률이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또 기복도 있어서 원정에서 불리하다, 기복이 원정에서 터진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치를 너무 높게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릭스는 직전 경기 구리아렌의 호투에 힘입어서 2대1로 승리를 이어갔는데요. 타선은 여전히 좀 침체돼 있는 것 같습니다. 리그 최하위 수준의 타격 기대치가 이제 좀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투수 중심의 운영, 특히나 홈에서는 그래도 선발 투수의 힘으로 승리 거두는 경기들이 꽤나 있습니다. 자, 치바롯데는 어제 2안타 기록했습니다. 타선이 완전 침묵했고 전반적인 타선의 밸런스가 부족하고 원정에서는 더욱더 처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불펜 싸움에서도 밀렸기 때문에 지금 치바롯데 고평가 포인트 없습니다. 자, 배팅 포인트는 선발에서 미야기가 니시노보다는 그래도 우위한 게 우세에 있는 게 맞고, 타선은 오릭스는 침체지만 치바는 그냥 전멸입니다. 그런 상황이고, 어제 경기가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저득점 양상의 경기 속에서 그래도 미야기가 좀 투수력으로 버텨준다면 1, 2득점 하고 오릭스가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오릭스의 홈 강세도 있고 치바롯데의 원정 열세도 뚜렷합니다. 자, 미야기 호투 기대치 높고 현재 치바 타선이라면은 한 2실점 이내로 막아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니시노가 버텨준다고 해도 치바의 타선이 좀 득점 지원을 해주기가 좀 어렵고요. 오릭스의 짧은 집중력이라도 어제 홈런으로 좀 승부를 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오릭스 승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좀 보험성으로 어제처럼 언더를 간다든지 그 배트맨에서 1배팅 있죠. 이런 것들이 가셔서 좀 hedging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4경기 좀 분석해봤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분석 안 된 경기들은 2시에 있는 라이브에서 다뤄드릴 테니까 나머지 경기들 궁금하시거나 베팅 라인 필요하신 분들은 라이브 찾아오셔서 좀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라이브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